집착을 놓아야 윤회한다. 이강무 스승님의 가르침으로 배우는 윤회의 이야기. 별이가 조심스레 물었어요. 스승님, 윤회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? 스승님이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. 별아, 윤회는 그냥 태어나는 게 아니란다. 먼저 집착을 내려놓는 것부터 시작이지. 집착이요? 그게 뭐예요? 별이가 고개를 갸웃했어요. 가진 걸 잃을까 두렵고 원하는 걸 못 얻을까 불안한 마음. 집착을 놓지 못하는 마음이야. 별이는 잠시 생각했어요. 그럼 나도 집착이 있는 걸까? 스승님이 웃으며 말했어요. 그래, 별이도 있어. 그걸 알아차리는 게 공부의 시작이지. 이 낙엽처럼 때가 되면 자연스레 떨어지는 게 바로 내려놓음이란다. 별이는 낙엽을 바라보다 조용히 말했어요. 떨어지는 게 슬픈 게 아니라 다음 봄을 위해 쉬는 거군요. 맞아, 별아. 모든 건 순환이야. 놓아야 새로 태어날 수 있단다. 별이는 눈을 반짝였어요. 그게 윤회의 시작이구나. 영혼이 칠십 퍼센트 집착을 버리면 중천계로 갈 수 있는 자격이 돼. 중천계요? 그래, 영혼신들이 해야 할 이 차 공부를 해야 하거든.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자연이 도와줘. 삼 대 칠의 법칙이지. 영혼들의 이 차 공부, 그곳엔 층계가 있어. 한 단계 올라가면 비우고, 또 다음 단계 올라가면 비우고, 인간으로 살아갈 때 기억의 찌꺼기들을 완전히 비우는 공부야. 그럼 다 내려놓으면요? 그땐 영혼이 백 퍼센트 깨끗해져서 포맷이 되는 거야. 포맷. 그건 컴퓨터처럼요? 맞아. 영혼도 깨끗하게 초기화되는 거지. 별이는 깜짝 놀랐어요. 그럼 아무 기억이 없어요? 응, 그래야. 다시 깨끗한 영혼으로 태어날 수 있단다. 윤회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야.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건 어렵지만 멋진 일이네요. 스승님은 따뜻하게 웃으며 말했어요. 집착을 내려놓는 건 슬픈 게 아니라 다시 빛나는 별이 되는 길이야. 별아, 모든 영혼은 언젠가 포맷되어 맑은 신이 된단다. 그게 자연의 이치야. 그날 밤 별이는 꿈을 꾸었어요. 수많은 신들이 손을 잡고 하늘로 올라가며 이제 우린 자유야 하고 웃었어요. 별이는 알게 되었어요. 우리가 신들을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길문을 열어줘야 한다는 걸요. 내려놓음은 끝이 아니라 다시 빛으로 태어나는 시작이에요. 함께 배워줘서 고마워요.